청구업진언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외 아니 제신진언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 도로 도로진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 도로 도로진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 도로 도로진미 사바 기경계 무상심심미묘법 천만공난주 아금문견 득수지 대열의 진실을 개법장진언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불설아미타경 불설아미타경 불설아미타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부처님께서 사이구 기수 고도원에서 금비구승 천이백오십 사람과 함께 계셨는데 그들은 모두 그 나라 하늘로 여러 사람들이 잘 아는 이들이다. 장로 사리불 마하목건년 마하가섭 마하가전년 마하구치라리바다 주리반타가 난타난타라후라 교범바지 빈드로 파라타 가류타이마 거빛나 바꾸라 아로르타와 같은 큰 제자들이 또 문수사리 법왕자 아일다보살 건타하제보살 상정진보살 등 이와 같이 큰 보살들과 또 석재환인 등 한량없는 모든 하늘 대중들이 함께 있었다. 그때 부처님께서 장로 사리불에게 이르사되 여기에서 서쪽으로 십만호 불토를 지나가면 극락이라는 세계가 있는데 그 세계에 계신 부처님 명호는 아미타불이시며 지금도 설법을 하고 계시느니라. 사리불아, 저 세계를 왜 극락이라느냐. 그 세계 중생들은 아무런 고통도 없고 즐거움만 있으므로 극락이라 하느니라. 또 사리불아, 극락세계에는 난간이 일곱 겹이며 보배그물이 일곱 겹이며 줄지어선 나무가 일곱 겹인데 모두 네 가지 보배로 둘러 장식하였으므로 극락세계라 하느니라.
또 사리불아, 극락세계에는 실버로 된 연못이 있어 팔공덕수가 가득 찼으며 못 바닥에는 순금 모래가 깔리고 그 둘레에는 길이 있는데 금과 은과 유리와 발효로 되어 있고 그 위에 누각이 있는데 또한 금은 유리 발효 자거 적주만호 등으로 질서 있게 꾸며졌으며 못 가운데 연꽃이 있는데 수레바퀴처럼 큰 것이 푸른 빛깔에는 푸른 광채가 나고 누런 빛깔에는 누런 광채가 나며 붉은 빛깔에는 붉은 광채가 나고 흰 빛깔에는 흰 광채가 나서 미묘하고 향기롭고 깨끗하다. 사리불아, 극락세계는 이러한 공덕 장엄으로 이루어지느니라. 또 사리불아, 저 부처님 세계에는 항상 하늘 풍류를 잡히며 황금으로 땅이 되고 밤낮 육시에 하늘에서 만다라 꽃이 내려오는데 그 나라 중생들은 새벽마다 바구니에 여러 가지 예쁜 꽃을 담아가지고 다른 세계로 다니면서 십만억 부처님께 공양하고 아침때가 되어 본국에 돌아와서 밥 먹고 거니나니 사리불아, 극락세계는 이러한 공덕 장엄으로 이루어지느니라. 다시 사리불아, 저 세계에는 언제나 종종 기묘하고 여러 빛깔을 가진 새가 있는데 백화 공장 앵무 사리 가릉빈가 공명의 새들이 밤낮 육시로 화평하고 맑은 소리를 내어 은근어려 칠보리분 팔성도분 이러한 법을 설하거든 그 나라 중생들이 소리를 듣고는 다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고 스님네를 생각하느니라. 사리불아, 너는 이런 새들이 정말 죄업으로 생긴 것이라고 말하지 말아라. 무슨 까닭이냐. 저 부처님 세계에는 삼악도가 없다. 사리불아, 그 부처님 국토에는 악도라는 이름이 없는데 어찌 그런 것이 있겠느냐. 이 새들은 모두 아미타불께서 법문을 펴기 위하여 화현으로 만든 것이다. 사리불아, 저 부처님 국토에는 가벼운 바람이 불면 보배나무와 보배금물에서 미묘한 소리가 나는 것이 마치 백천가지 풍류를 한꺼번에 잡히는 듯하여 이 소리를 듣는 이는 저절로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고 스님네를 생각할 마음이 나나니 사리불아, 저 부처님 국토는 이러한 공덕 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사리불아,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 저 부처님을 어째서 아미타라 하느냐? 사리불아, 저 부처님의 광명이 한량이 없어 시방세계를 두루 비추어도 조금도 걸림이 없으므로 아미타라 한다. 또 사리불아, 저 부처님의 목숨과 그 나라 백성들 목숨이 한량없고 가히 없는 아승지겁일세. 그러므로 아미타라 하느니라. 사리불아, 아미타불께서 부처 되신 지는 벌써 십겁이나 되었다. 또 사리불아, 저 부처님에게는 한량없이 많은 성문 제자들이 있는데 모두 아라한들이라. 어떠한 수학으로도 그 수를 알 수 없으며 보살 대중들도 또한 그러하다. 사리불아, 저 부처님 국토는 이러한 공덕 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또 사리불아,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중생들은 모두 물러나지 않는 자리에 있는 이들이며 그 가운데는 일생부처에 오른 보살들이 수없이 많아서 생가비유로 헤아릴 수 없고 다만 한량없고 가히 없는 아승지로 말할 뿐이니라. 사리불아, 이 말을 들은 중생들은 마땅히 서원을 세워 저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할 것이니 가서 나기만 하면 이렇게 으뜸가는 착한 사람과 한데 모여 살 수 있는 까닭이다. 사리불아, 조그만 좋은 일이나 복덕인연으로는 저 세계에 가서 날 수 없다. 사리불아, 선남자 선여인이 아미타불 이야기를 듣고 하루나 이틀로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래 동안 아미타불의 명호를 가져 부르되 일심되어 산란치 아니하면 이 사람의 목숨이 마치려 할 때에 아미타불께서 모든 성중과 함께 그 앞에 나타날 것이니 이 사람이 목숨이 마칠 적에 마음이 뒤바뀌지 아니하고 곧 아미타불의 극락세계에 가서 날 것이니라. 사리불아, 나는 이러한 이로움이 있는 줄 알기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니 어떤 중생이나 이 말을 듣거든 마땅히 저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할 것이다. 사리불아, 내가 지금 아미타불의 한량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 같이 동방에도 아촉비불, 수미상불, 대수미불, 수미광불, 묘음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세계를 덮으시고 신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아 남방세계에도 일월등불 명문광불 대영견불 수미등불 무량정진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아 서방세계에도 무량수불 무량상불 무량당불 대광불 대명불 보상불 정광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아 북방세계에도 염견불 최승은불 난저불 일생불 망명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아 아방세계에도 사자불 명문불 명광불 달마불 법당불 치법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아, 상방세계에도 법문불, 수광불, 향상불, 향광불, 대형견불, 잡색보화, 엄신불, 사라수왕불, 보화덕불, 견일체불, 여수미삼불 등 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아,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 어찌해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경이라 하느냐? 사리불아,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 이름을 듣고 가지거나 여러 부처님 명호를 들은 이들은 모두 여러 부처님 내가 함께 보호하고 염려하심이 되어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물러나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사리불아, 너희들은 내 말과 여러 부처님의 말씀을 잘 믿을지니라. 사리불아, 어떤 사람이 아미타불 세계에 나기를 이미 발원하였거나 지금 발원하거나 장차 발원하는 이는 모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아니하여 저 세계에 벌써 났거나 지금 나거나 장차 날 터이니 그러므로 사리불아, 선남자 선여인이 신심이 있는 이는 마땅히 저 세계에 나기를 발원할 것이니라. 사리불아, 내가 지금 여러 부처님의 말도 생각도 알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 같이 저 부처님들도 또한 나의 말도 생각도 알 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시되 석가모니불이 어렵고 드물게 있는 일을 하여 저 사바세계에 겁이 흐리고 소견이 흐리고 번뇌가 흐리고 중생이 흐리고 목숨이 흐린 오탁악세계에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고 중생들을 위하여 온갖 세상에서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한다 하시니라. 사리불아, 잘 알아라. 내가 오탁악세계에서 이 어려운 일을 행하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고 여러 세상을 위하여 이 믿기 어려운 법을 말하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이니라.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여 마치시니 사리불과 여러 비구들과 온갖 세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즐거이 믿어 받아서 예배하고 물러가니라. 팔일체업장 근본 특생정토 다란 나무아미타바야 타타가다야 다지야타 아미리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기타가니 사바 나무아미타바야 타타가다야 다지야타 아미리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기타가니 사바 나무아미타바야 타타가다야 다지야타 아미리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기다가니 사바 아미타불 본심미묘진언 타냐 타오 마리다라 사바 타냐 타오 마리다라 사바 타냐 타오 아리다라 사바. 광명진언 오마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마니 파드마지브라 프라바르 다야오 오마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마니 파드마 치바라 프라바르 다야오 모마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마니 파드마 치바라 프라바르 다야오. 원이차 공덕 무급어일체 아등여 중생 당생 극락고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고통받는 중생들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위험 처한 중생들 모든 위험에서 벗어나기를, 근심 걱정 있는 중생들 모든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기를, 고통받는 중생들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위험 처한 중생들 모든 위험에서 벗어나기를, 근심 걱정 있는 중생들 모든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기를, 고통받는 중생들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위험 처한 중생들 모든 위험에서 벗어나기를, 근심 걱정 있는 중생들 모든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기를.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